머리로 잘라먹는 안정환의 헤딩슛.
랭아!
뒷머리 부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서비스들이 늘어나면서 내야 할 요금들도 함께 늘어나고 있죠. 유튜브 프리미엄도 결제해야 하고 멜론도 들어야 하고 넷플릭스도 봐야 하는데 거기에 핸드폰 요금 같은 각종 요금까지 매달 나가는 비용만 해도 적지 않은데 심지어는 요금이 내리기는커녕 오르기만 하면서 우리의 통장이 남아나질 않는데요. 하지만 우편함에 꽂히는 고지서들을 잘 살펴보기만 해도 줄일 수 있는 지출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잘 살펴보기만 해도 돈 아낄 수 있는 고지서 top 3에 대해 알아볼게요. 3위 적십자 고지서. 인터넷 뱅킹, 모바일 지로 등의 등장으로 인해 점차 줄어들고는 있지만 아직도 집 앞 우편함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지로 용지들, 전기세나 가스비 등에 꼭 내야 하는 공과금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어 지로 용지만 보면 내야만 할 것 같은 느낌이 들곤 하죠. 그런데 세금이나 공과금이 아닌데도 이맘때쯤 꼭 집으로 날아오는 지로 고지서 한 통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적십자 회비 고지서인데요. 공과금 고지서와 똑같이 생긴 노란 지로 통지서에 QR코드와 각 금융권 계좌번호, 금액, 모금 기간 등이 세세하게 작성돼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기간 안에 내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고지서와 똑같이 생긴 데다가 회비라는 이름 때문에 내가 적십자회에 가입되어 있나 싶어 처음 받아보는 사회초년생들이나 고령의 노인들은 뭣도 모르고 납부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 적십자 회비는 세금이 아니라 기부 명목의 성금이기 때문에 납부는 개인의 선택사항이라는 사실. 하지만 이런 점을 명시해두지 않고 교묘하게 사람들을 홀리는 적십자사의 고지서에 대해 사람들의 불만이 쏟아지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단순히 고지서를 한 번 보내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납부를 하지 않으면 다음 해 초에 지로 통지서를 재차 발송하는 탓에 성금을 독촉하는 것으로 보이기까지 하죠. 더욱 무서운 점은 이사를 하더라도 이사를 한 집으로 이름과 주소가 명확히 기재된 고지서가 날아온다는 점인데요. 국가기관도 아닌 대한적십자사가 국민 개인의 인적사항을 수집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대한적십자사는 이런 의문에 대해 적십자 조직법 8조를 들며 해당 국민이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개인정보를 지자체에서 넘겨받을 수 있다고 설명하지만 개인정보를 일개 단체에서 멋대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찝찝하기만 하죠. 심지어 적십자사 회원국 198개국 중에서 이런 식으로 성금을 걷는 것은 한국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미국이나 영국의 적십자사들은 이런 공적인 행정체계를 이용하지 않고 자원봉사자들을 통해 회비를 모금하고 있다고 합니다. 청와대 청원도 올라오고 헌법 소원이 두 번이나 제기되는 등 계속해서 커지는 논란에 결국 박경서 전 대한적십자사 회장이 국감에서 3년 이내에 발송 형태를 바꾸겠다고 밝혔지만 어째서 바꾸는 데 3년이나 걸리는지는 여전히 의문이 남죠. 하지만 결국 올해도 이미 받았고 내년에도 받게 될 이 적십자 회비 고지서. 어쩔 수 없이 내년까지는 잘 살펴보고 원치 않는 돈이 나가는 것을 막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실수로 벌써 납부하신 영순위 분들께서는 납부한 지 2주 안에 적십자사 콜센터에 전화하시면 돌려받을 수 있고, 이미 2주가 지났거나 이왕 낸 거 그냥 좋은데 썼다고 생각하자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해당 금액은 연말 정산 시 세액 공제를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 꼭 명심하세요. 2위 KBS 수신료. 적십자사의 가짜 고지서와는 달리 정말 제때 내야만 하는 전기세 고지서. 만약 제때 내지 못한다면 전기가 끊기고 불이 꺼지고 냉장고가 꺼지고 컴퓨터도 못하고 가정이 무너지고 나라가 무너지고 그야말로 최악이죠. 그래서 보통 전기세 고지서를 받자마자 금액 총액을 보고 빠르게 납부하게 되기 마련인데요. 잠깐! 전기세를 납부하시기 전에 거실부터 한번 둘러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혼자 살거나 이제는 볼 일이 하도 없어 거실에서 TV를 치우셨다면 내지 않아도 되는 공과금이 있기 때문이죠. 그 정체는 바로 TV 수신료. 수신료란 공영방송인 KBS가 정권이나 광고주의 눈치를 보지 않고 중립적인 방송을 만들 수 있도록 국민에게서 걷는 요금을 말하는데요. TV를 집에서 꼬박꼬박 잘 챙겨본다면 그 취지를 위해 마땅히 낼 수 있는 돈일 수도 있지만 집에서 TV를 보지 않는다면 그야말로 아까운 돈이 따로 없습니다. 거실을 둘러봤더니 TV도 없고 앞으로는 TV 대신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콘텐츠들을 이용할 생각인데 어떻게 해야 수신료를 안 낼 수 있느냐고요? 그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TV를 없앤 후 핸드폰을 열고 123 혹은 1588-1801번을 입력해 전화를 걸거나 KBS 홈페이지를 통해 TV가 없다고 신고하면 끝! 그간 집에 TV가 없는데도 수신료를 납부해왔다는 점이 인정되면 최대 3개월까지 수신료를 환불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기초생활보장수급자, 국가유공자, 시청각 장애인, KBS 1TV나 2TV가 원활하게 나오지 않는 지역의 경우에는 수신료를 내지 않아도 된다고 하죠. 게다가 집이 아닌 사업장의 경우에는 TV 한 대당 수신료가 책정되기 때문에 TV의 개수를 줄였다면 수신료를 적게 낼 수도 있다고 하니 이 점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TV가 있음에도 없다고 허위로 신고해 현장 검증에서 들키거나 폐기물 업체 영수증을 제출하지 못한다면 1년분의 수신료에 해당하는 추징금을 내야 하니 절대 거짓말을 하시면 안 되겠죠? 게다가 KBS는 최근 자신들의 어려움을 강조하며 수신료 인상안을 발표, 시민들의 거센 반발에도 불구하고 코로나가 안정되면 수신료를 인상하겠다는 태도를 밝혔는데요. 그러니 더 큰 돈이 나가시기 전에 TV를 보지 않으신다면 얼른 빠르게 수신료를 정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1위 핸드폰 요금.
다른 건 포기해도 단 한 가지 포기할 수 없는 현대인의 필수품, 바로 핸드폰이죠. 보통은 처음 가입할 때 자동 이체를 등록해 핸드폰 요금이 매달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하는 것이 정석인데요. 그러다 보니 금액을 제대로 확인할 새도 없이 자연스럽게 내 통장에서 빠져나가기 마련이죠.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셨다면 당장 핸드폰 요금 명세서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영순이 여러분이 생각도 하지 못한 방법으로 돈이 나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지난 3월 핸드폰을 사용하던 한 남성이 통신사로부터 이해할 수 없는 연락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은 자신이 이용하지도 않는 옛날 핸드폰 서비스가 곧 끝난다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당황한 그가 알아보니 15년 전 한 대리점에서 핸드폰을 개통할 때 기존 번호를 해지해달라고 전달했지만 그 기존 번호가 여전히 남아있던 것이었죠. 그는 2006년부터 175개월 동안 꼬박꼬박 요금을 낸 셈이었고 총액은 무려 250만 원 정도에 달했다고 하는데요. 이 사건이 언론을 타고 보도되자 비슷한 피해를 당한 사례가 계속해서 제보되었습니다. 2년 넘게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 항의했더니 해지 신청을 안 해서 그렇다고 하더라. 2G 서비스가 종료된다는 연락을 받고 확인해보니 해지 신청했던 핸드폰에서 2007년부터 돈이 나가고 있더라. 같은 제보들이었는데요. 이들이 공통적으로 제기한 불만은 단순히 해지한 줄 알았던 번호에서 요금이 빠져나간 것뿐만 아니라 해당 문제에 대해 단순히 대리점의 실수라며 책임을 회피하려는 통신사 측의 태도에 있었죠. 통신사에서는 아무리 찾아봐도 해지 기록이 없다는 말만 반복할 뿐 해결책을 찾으려는 의지가 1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피해자들은 자신이 그 회선을 사용한 기록이 있다면 기꺼이 인정할 테니 기록을 보여달라고 요구했지만 그 요구마저 무시했다고 하는데요. 통신사 측에서는 대리점에서 실수한 부분이기 때문에 대리점에서 보상을 해줘야 하나 해당 대리점이 이미 폐업을 해버려서 마땅한 대안이 없다는 태도를 고수했습니다. 물론 이 말 자체는 틀린 말이 아니지만 은행 계좌도 오래 사용하지 않으면 문자나 어플 알림 등의 다양한 수단을 통해 알려주는데 심지어 돈까지 받는 핸드폰 서비스가 사용되지 않는 회선을 파악하고 있지 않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받고 있죠. 실제로 작년 방통위에 접수된 통신사 분쟁 조정 신청 570건 중 3분의 1이 개통이나 해지 과정에서 생긴 분쟁이었을 정도로 대리점의 개통과 해지에 대한 통신사들의 관리가 소홀하다고 하니 얼른 제도적인 개선이 이루어져야 할 것 같은데요. 우선 이런 개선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혹시나 내가 잘못된 요금을 내고 있진 않는지 고지서를 다시 한번 꼼꼼하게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고지서 확인을 통해 아낄 수 있는 돈이 어떻게 보면 얼마 안 되는 금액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얼마 안 되는 금액이 매달 나가다 보면 결코 적은 돈은 아닌데요. 자동이체 같은 서비스를 통해 너무나 편리하게 돈을 납부할 수 있게 된 만큼 혹시나 그 편리함 때문에 놓치고 있는 지출은 없는지 한 번쯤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영순이 여러분도 올해가 가기 전에 고지서 잘 확인해 보시고 내년 1월부터 기분 좋게 한 해를 시작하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